네, 안녕하세요. DKUNC 오태민 과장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지난번에 무선 네트워크에 대한 기본을 설명을 드렸었고요. 이번에는 거기에 이어서 이제 부가적으로 이제 무선 네트워크에 대한 기본을 조금 이제 다른 부분을 더 설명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지난번에는 이제 무선 완전 기본인 주파수에 대한 개념부터 시작해서 이제 802.11에 대한 이제 WiFi에 대한 이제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이제 요번에는 이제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WiFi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이제 동작 방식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이해코자 변조 방식에 대한 설명을 이제 추가적으로 드리게 됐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제 설명드린 내용이 이제 802.11 표준에 대한 이제 표가 있어요. 그 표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802.11 프로토콜에 대한 부분은 이제 A가 있고 B가 있고 G, N, AC가 있었죠. 이제 각 그 프로토콜에 대한 그 기준이 있고, 그 각 802.11 각 프로토콜에 대한 주파수 사용 내역이 이제 2.4기가나 5기가나 이렇게 나눠져서 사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11N 아니면 AC죠. 이제 ABG 단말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N이나 AC인데, 이제 11N이나 AC일 경우에 이제 11N 같은 경우는 2.4기가와 5기가를 이제 따로따로 쓸 수가 있고요. AC는 5기가 전용으로 사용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그 무선에 대한 대역폭은 기본 이제 802.11A와 BG까지는 20MHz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11N이 나오면서부터 이제 주파수 대역폭을 이제 bonding, 이제 합친다고 하죠. 추가로 bonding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AC가 나오면서는 이제 그 bonding에 더 추가로 이제 더 대역폭을 더 늘릴 수 있는 기능이 생긴 거고요. 거기에 대한 이제 그 각 프로토콜별로 이 stream당 데이터 속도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각 modulation이나 이제 그 주파수 변조 방식이라든가 변조 방식이 있는데, 그 변조 방식 외에 그 해당 그 modulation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속도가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MIMO stream이라는 거는 이제 multiple input, 그러니까 multiple input, multiple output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이제 안테나 사용할 수 있는 안테나 수예요. 그래서 결국엔 이제 한 안테나 수로 이제 송신을 하고 받을 수 있나, 그러니까 TX와 RX에 대한 부분을 이제 그 표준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그 표현이고요. 이것도 이제 기존의 802.11a, B, G까지는 각각 하나의 안테나만 사용할 수 있었던 반면에 이제 11N 이상부터 나올 N 이상부터는 이제 N에는 최대 4개까지 안테나 쓸 수 있고 AC에는 이제 8개까지 쓸 수 있다고 표현이 된 거죠. 그리고 요 변조는 이제 그 주파수에서 위상을 이제 가지고 반송파를 가지고 어떻게 전송을 할 거냐에 대한 부분이 표현이 돼 있는 건데, 지난번에 이제 그 OFDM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이제 OFDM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걸 잠깐 아까 이제 이후에 잠깐 설명을 드리고 갈 건데, 이제 요즘은 대부분 다 OFDM으로 이 동작을 하죠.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802.11n에서 대략적인 뭐 신뢰 범위라고 돼 있는 요 표는 있는데, 여기 이 자료는 제가 위키 쪽에서 가져온 자료라 뭐 물론 이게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 동작한다고 보시면 되고, 환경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2.4기가 표준 주파수죠. 이거는 기존에 이제 그 설명드렸다시피, 네, 2.4기가는 채널이 1번부터 13번까지 채널이 있고, 이제 각 채널별로 이제 그 중첩 채널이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채널 3개에서 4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1, 6, 11이나 뭐 1, 5, 9, 13 정도 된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고요. 5기가는 이제 2.4기와는 달리 채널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 주파수 하나당 20MHz의 대역폭을 갖는 반면에 이제 사용하는 채널당 20MHz의 간격을 띄어나기 때문에 중첩 채널은 없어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그 23개 정도의 이제 그 채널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2.4기가와는 달리 5기가에서는 이 간섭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고 이제 전송 방식에 이제 guard interval이 있는데, 이제 그 무선상에서 데이터를 연속적으로 보낼 때 이제 그 다음 신호를 보내기 전에 대기하는 신호가 있는데, 이제 11AG일 경우에는 800 nanosecond고요. 11N부터는 이제 400 nanosecond로 이제 줄일 수 있어서 그 guard interval만큼 이제 반송파 subcarrier죠. 반송파를 더 사용할 수 있게 돼서 throughput을 이제 추가적으로 더 72Mbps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고요. 한 throughput당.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OFDM, 요게 이제 주파수 다중화 방식인데, 예, 기존의 TDMA나 FDMA 하고 그 방식에 달리 이제 OFDM을 사용했을 때 그 이제 그 부반송파를 이제 겹쳐서 보낼 수 있는 거죠. 예, 겹쳐서 보내면서 이제 실제적으로는 이제 그 짧은 시간 안에 반송파를 더 많이 보내기 때문에 이 대역폭을 아낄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즘은 다 OFDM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channel bonding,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그 최소 사용할 수 있는 건 그 채널이 20메가인데 802.11n부터는 채널을 합쳐가지고 bonding을 할 수 있습니다. 40메가. 그래서 그 40메가로 합칠 때 그 채널과 채널 사이에 그 사용하지 않던 이제 subcarrier 부반송파를 데이터용으로 사용하면서 이제 6메가 bps의 throughput을 더 얻을 수 있게 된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반복, 그러니까 이제 복습 형식으로 지금 빠르게 설명을 드리면서 지나가는 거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MIMO라는 거는 이제 안테나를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802.11 A, B, G까지는 하나만 사용했던 반면에 11N 이상부터는 이제 안테나를 여러 개를 사용해서 송수신 할 수 있는 건데요. 요게 이제 MIMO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다시 802.11L 표준표를 이제 가져와서 봤을 때, 이 stream당 속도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게 이제 단말기나 이제 뭐 핸드폰이 될 수도 있고 노트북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무선 환경에서 이제 인터넷을 사용하다 보면 항상 동일한 속도가 나오진 않아요. 최대 속도가 얼마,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최대 속도가 얼만큼 나온다고는 돼 있는데, 이 속도가 이제 무선 환경에 따라서 단말이 인지하기에 환경에 따라서 속도가 오락가락해요. 그게 왜 오락가락 하는 건지 이번 시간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론상으로 이제 무선 구성 시나리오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모든 속도는 256 QAM 변조율을 가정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안테나 하나가 AP에 안테나 하나가 단말이 있고 채널을 80메가로 bonding을 했을 때는 물리적으로 속도는 433Mbps가 나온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나리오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3x3 이제 안테나 3개까지 쓸 수 있는 단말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론적으로는 안테나 8개까지 쓸 수 있는 단말은 아마 뭐 특이한 장비에, 특수한 장비 외에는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지금 표 안에는 뭐 디지털 TV나 셋탑박스 이런 거에다가 쓴다고는 돼 있는데 현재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앞으로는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가 뭐 안테나 한 개를 쓰고 두 개를 쓰고 뭐 네 개를 쓰고, 그게 단말이 뭐 해당 이제 단말에 안테나가 몇 개를 쓰고 거기에 채널을 채널 bonding이죠. 몇 메가까지 bonding을 했을 때 각 단말당 물리적 속도는 이렇게 나온다는 걸 이제 우리가 무선 구성을 할 때 시나리오를 이렇게 짤 수는 있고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물리적인 이론 속도는 이렇게 나와도 실제적으로 사용을 해보면 속도가 오락가락합니다. max는 이제 얼마까지 찍히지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거를 이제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이제 이 데이터 속도에 대한 게 이제 우리가 지금 설명드릴 게 MCX index라는 값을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802.11n에 대한 N에서는 MCX index가 0부터 7까지가 제공이 돼요. 그리고 11AC까지 넘어가면 89까지 넘어가고, 여기서 지금은 표현이 안 돼 있지만 여기서 bonding까지 들어가서 멀티 스트리밍이 이제 지금은 요 표는 하나의 안테나를 가지고 했을 때의 MCX index고요. 여기에서 안테나가 두 개가 돼서 two spatial stream이 되면 이 MCX index 값은 더 증가를 하게 됩니다. 지금 기준은 제가 안테나 하나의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BPSK, QPSK, 뭐 16QAM, 64QAM, 256QAM 이게 뭐냐? 변조 방식입니다. 근데 이 변조 방식을 이게 PC나 단말에서는 육안으로는 안 보이지만 tool을 사용했을 때 MCX index 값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뭐 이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 MCX index 값이 뭐 0일 경우에 변조 방식은 이걸 썼을 경우에 20메가 단일 채널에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그 long guard interval과 short guard interval이죠. 이제 short guard interval은 802.11n에서 쓴 N부터 지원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800 nanosecond의 long guard interval은 이제 11N 이전 버전이죠. 뭐 A, B, G에서 기준의 속도고요. 그래서 이제 변조 방식 BPSK를 사용하는 MDX index 0 값을 사용했을 때는 이제 속도가 요 속도가 나옵니다. 6.5메가, 7.2메가. 그리고 40메가로 bonding을 했을 때 13.5메가. 이제 여기서 이제 뭐 그 long guard, short guard 이렇게 사용했을 때는 속도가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변조 방식이 점점 올라갈수록 MCX index가 올라갈수록 이제 속도는 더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요거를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modulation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 변조 방식이라는 거를 이제 말이 이제 한글로 변조 방식인데 이걸 이제 영문으로 펴면 modulation이란 용어입니다. 자, 그래서 이 modulation이라는 거는 뭐냐? 우리말로 하면 이제 변조. 똑같이 아까 이 표에 나와 있듯이 변조입니다. 이 변조란 뭔가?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전기적으로 우리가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는 0과 1밖에 모르죠. 컴퓨터든 무슨 단말기는 0과 1밖에 모릅니다. 우리가 그 0과 1, 0, 1, 1이라고 이런 표현되는 이진적인 부호를 전기적인 신호로 변경해주는 변환 과정을 이제 modulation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유선랜의 경우는 랜선을 통해서 전달되기 때문에 전달될 수 있도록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을 해주겠죠. 근데 이제 무선랜의 경우는 무선 시그널 형태로 변환해서 무선 이제 그 공기적인 경관으로 전송을 해줄 수 있는 거, 있도록 해주는 거라고 이렇게 의미를 하고요. 이제 두 가지를 두 가지 형태의 그 modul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거는 이제 무선에 대한 modulation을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처음 나왔던 그 MCS0에 대한 BPSK, 이제 Binary Phase Shift Keying 이라는 이제 용어인데, 자, 요거는 이제 그 저희가 주파수를 보내요. 보내면 이제 이렇게 위상이 생길 거고, 이게 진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의 시그널 하나에 0과 0 또는 1을 표현해서 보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한 위상을 보내면서 거기에 주파수의 한 1비트의 정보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 아래에 표가 있죠. 그래서 이제 BPSK를 이용하면 하나의 T라는 시간에 0 또는 1의 비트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BPSK는 위상을 2등분하여 두 가지 정보, 0을 구분하게 된다. 위상이 뭐냐면 시작과 끝인데, 요거를 이렇게 지금 보시면 1과 0의 이 시작이 다르죠. 1은 최고 정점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고요. 0은 최하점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의 시작점이 다른 거죠. 이게 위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요 위상을 다르게 해서 0과 0, 1을 표현을 하게 돼서, 이게 조금 주파수적이라서 이제 처음에 들으시면 좀 이해가 힘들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위상을 다르게 해서 무선의 그 신호에다가 0과 1을 실어서 보내는 겁니다. 대신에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한 그 시그널 하나에다가 보내는 거기 때문에 속도는 굉장히 저속인 반면에 안정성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QPSK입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Quad Rate Phase Shift Keying이라 그래서 이 방식은 주파수 하나에다가, 하나의 신호에다가 00, 01, 10, 11, 이제 아까보다는 데이터가 늘었죠. 그래서 한 구간의 시그널에 2비트의 정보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어려운데, 그 위상을 더 쪼개서, 이게 아까는 위에고 아까는 또 아래인데, 이게 더 위상을 약간 더 조금씩 조금 더 밀어요. 밀어서 그 위상을 4등분을 해서 네 가지 정보를 이제 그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미지화 시키면은 이제 요렇게 01, 11, 00, 10 이런 식으로 네 가지 정보를 한꺼번에 보낼 수 있다는 의미고요. 이런 식으로 위상을 이렇게 잘게 쪼개서 보내는 방식을 이용하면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인식이 되는데, 조그만 위상이 틀어지게 되면 잘못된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제 무선공항 노이즈라든가 이런 그 노이즈가 많이 껴서 이제 간섭 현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쏠 때는 이렇게 보내도 받을 때 간섭이 끼거나 노이즈가 끼게 되면 제대로 된 정보를 못 받아서 에러율이 높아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보다 더 윗단계의 속도를 낼 수 있는 게 이제 QAM 방식입니다. Quadrate Amplitude Modulation이라는 방식인데, 이거는 이제 위상을 쪼개고 거기에다가 주파수가 이렇게 진폭이 가요. 제가 마우스를 화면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진폭이 있는데 이 진폭이 크기를 더 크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폭의 크기를 작게 할 수도 있고 더 크게 할 수도 있죠. 거기에다가 위상도 쪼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경우의 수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존의 PSK 방식이 요 우측과 같았다면은 QAM 방식은 위상과 진폭까지 다 다르게 해서 더 많은 정보를 비트를 무선으로 전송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전체적으로 이제 BPSK와 QPSK, QAM 방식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 이제 BPSK에서는 1비트, QPSK는 2비트, 16QAM에는 4비트, 거기다 QAM도 더 그 쪼개고 위상도 진폭을 더 쪼개게 되면 64QAM까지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6비트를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점점 갈수록 더 그 보낼 수 있는 비트가 더 많아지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무선 환경이 좋으면 좋을수록 이제 간섭이 발생할 확률이 적어져 가지고 이제 신호의 왜곡이 이제 생기지 않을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그 modulation을 높은 modulation을 사용해서 이제 안정된 속도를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제 간섭이 많고 이제 신호의 왜곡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무선 환경에서는 이렇게 높은 modulation을 쓰게 되면 에러율이 높아져서 어차피 계속 재전송 시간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modulation을 낮춰서 이제 속도를 떨어뜨리고 안정성을 높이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사용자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단말 쪽에서 자동으로 조절을 합니다. 이제 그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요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요거를 이제 아까 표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그래서 지금 변조 방식이 이제 BPSK부터 시작해서 이제 256QAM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PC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는 걸 보여드리면, 자, 제 PC에 지금 무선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연결이 되어 있고, 저는 이제 노트북 자체가 조금 구형 노트북이라서 지금 AC는 안 되고 N까지가 지원이 되고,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쓰고 있는 tool인데 여기 보면 5기가에 연결이 되어 있고 802.11n입니다. 그리고 150Mbps의 그 속도 rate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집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이 tool에서는 지금 MCX index를 7을 사용하고 있다고 돼 있어요. 이제 무선 환경이 좋은 거죠. 11N에서는 최대가 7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그 집에서 사용하는 무선 장비는 이제 5기가에서는 안테나가 하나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안테나 하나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 성능을 지금 뽑아내고 있는 겁니다. 자, 요거를 이제 보여드린 거고, 자, 요거를 다시 아까 돌아가서 그 표에서 비교해 보면 MCX index의 5기가에 802.11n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 속도가 150Mbps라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하면 되는 거죠. 자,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802.11에 대한 속도인데, 저는 지금 11N이고 MCX index가 아까 7이었죠. 7일 경우에 이제 64QAM이라는 변조 방식을 쓰게 되는 거고요. 거기에서 이제 그 요즘은 다 11N일 경우는 디폴트로 그 short guard interval을 쓰고, 지금은 그 40메가 bonding까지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150Mbps의 rate가 나오는 겁니다. 물론 실제 다운로드를 걸어보면 이 속도는 나오진 않고요. 한 절반 정도 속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 이제 단말기에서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그 변조 방식은 선택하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지금 환경이 뭐 주변에 사람이 많다든가 무선 단말이 많다든가 그래서 노이즈가 많이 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단말 PC에서 이 변조 방식을 MCX index 값을 이제 조절을 합니다. 지금 이제 노이즈가 거의 없기 때문에 최대 높게 잡는 거고, 이제 노이즈가 많이 껴서 계속 에러율이 높아지면 장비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단계를 낮춰가면서 이제 신뢰성을 높이는 거죠. 그러니까 동작은 무선에 대한 기본 동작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BPSK, QPSK, QAM 이런 변조 방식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번 무선 이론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